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내 뜨거운 뉴스를 재조명하는 박종완TV방송 시사 전망대입니다. 봄이 왔나 했더니 여름이 벌써 성큼 우리 곁에 다가왔습니다. 북한의 핵 공격 협박에도 태평한 나라에 살고 있는 대한민국이 국내 정치는 온통 검수완박, 검찰 수사권 완전 박탈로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강경 대치 국면에 서 있습니다. 오늘은 시민단체, 학계, 법조계 등 각종 사회단체에서 위헌이라고 아우성치는 검수완박에 대해서 국민투표라고 히든카드를 내미는 여야 정치권 소식부터 포문을 열어가겠습니다. 본방송 구독을 돕기 위해서 유튜브 방송 아래 구독, 좋아요, 알람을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구독, 알람 부탁드리면서 오늘의 첫 섹션은 퇴임을 앞둔 문재인 대통령과 취임을 앞둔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과 라이트 훅, 레프트 훅, 어퍼컷 한판 승부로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25일에서 26일인가요? JTBC 손석희 앵커가 퇴임을 앞둔 문재인 대통령과 인터뷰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저도 그 방송을 봤는데 그 방송에 여러 가지 지금 뒷말이 무성해서 요즘 언론에 지금 많이 시작되고 있어요. 문재인 대통령께서 마지막 참 인터뷰인데 단단히 화가 나신 <laughs> 모양이에요. 예. 그 인터뷰 내용을 보니까 청와대 이전 문제, 여성가족부 폐지 문제, 또 북한의 선제 타격 문제에 대해서 윤석열 새로운 정부가 그 말에 대한 쓴소리를 좀 많이 하셨더라고요. 물론 제가 보기에도 우리나라 정부 수립 이후에 퇴임하는 대통령과 새로 취임하는 대통령과 이렇게 갈등과 분열이 있는 건 저도 지금 처음 보고 있습니다.
그 전에 그 삼김시대의 앙숙이라 했던 김대중, 김영삼 대통령 때도 이렇게 그 신구 갈등이 이렇게까지는 심화되지 않았고, 정권을 인수인계할 때는 덕담도 주고 또 이렇게 뭐 퇴임하는 대통령한테 참 그동안 수고하셨다 이런 얘기가 오고 갔는데, 이번에는 전혀 그것이 없고 뭐 아주 뭐 정말 살벌합니다. 그 문재인 대통령의 그 쓴소리에 그 안철수 대통령 인수위 위원장께서 또 한마디 하셨더라고요. 예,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은, 지난 5년에 대해 평가는 대통령이 하는 것이 아니라 국민이 하는 것이다. 헌정사상 처음으로 5년 만에 정권 교체가 됐다는 것이 국민의 평가 아닙니까? 또 이렇게 말씀을 하셨더라고요. 뭐 참 말이야 참 옳은 말인데, 주고받는 그 말 속에 언중유골 뼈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또 그냥 여기서 그냥 끝나야 하는데, 이 청와대에 탁현민 의전 비서관이 있어요. 탁현민 의전 비서관. 아, 이 양반은 낄낄 빠빠를 몰라. 낄 때 끼고 빠질 때 빠지는 것을 모르고, 그게 아무데나 그냥 뭐 속바지 못 나오듯 이렇게 팍팍 튀어나오는데, 이 사람이 또 무슨 얘기를 했냐면은 그 라디오 인터뷰에서 문재인 대통령을 걸고 넘어지지 않았으면 좋겠다. 걸고 넘어지면 물어볼 것이다. <laughs> 참, 이 탁현민 그 청와대 의전 비서관 주제 파악을 지금 할 줄 몰라요. 의전 비서관의 그런 업무와 이렇게 말을 함부로 하는 거 아닙니다. 뉴스에 개가 사람을 물으면은 뉴스가 안 됩니다. 그러나 사람이 개를 물으면 뉴스가 되는 거예요. 그 탁현민 청와대 의전 비서관 같이 이런 쓰잘데없는 얘기를 하면은 이게 참 그 가십거리가 되는데, 이런 사람들이 이런 말을 하는 걸 또 언론에서 또 취재를 해서 또 신문이나 방송에 또 나와요. 이런 사람들이 허튼 소리 하면은 제발 언론에서 써주지 말고 언론에서 거론을 하지 마세요. 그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갑니다.
그렇다면은 이 문재인 대통령과 새로 취임하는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과 국민이 보기에 이렇게 갈등이 일으키고 서로 이렇게 싸우고 그러면은 불편합니다. 그래서 제발 좀 정말로 퇴임하는 대통령을 잘 보내주시고 또 새로 취임하는 대통령을 잘 정치를 잘할 수 있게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갑니다. 오늘의 두 번째 섹션 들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섹션은 지금 국민들이 여론이 국회를 탄핵하자는 그 여론이 지금 비등합니다. 왜 이렇게 우리 국회가 여기까지 왔는가? 제가 한번 조사를 한번 해봤더니 2004년에 그 17대 국회의원 선거가 있었어요. 그 당시는 노무현 전 대통령 탄핵 사태가 있었어요. 그 탄핵 사태 이후에 그 17대 국회의원 선거죠. 탄핵 열풍으로 열린우리당이 152석이라는 과반수 의석을 획득했습니다. 그때 당시 탄핵 열풍으로 얼떨결에 당선된 열린우리당 초선 의원이 108명이나 됐어요. 그래서 그때 우스갯소리로 탄핵 열풍으로 당선된 국회의원을 탄도리 국회의원이라고 했어요. 탄도리 국회의원. 응? 오죽하면은 그 지금은 고인이 되신 그 노회찬 전 의원께서 열린우리당은 길을 가다가 지갑을 주웠다. 쉽게 말해서 당선을 쉽게 했다. 이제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그 후 18대 국회의원 선거에서는 그 이명박 대통령 시절인데 이명박 대통령 지원을 받아서 국회의원이 된 국회의원을 맹돌이 국회의원, <laughs> 맹돌이 국회의원이라고 하고, 또 그 이명박 대통령이 그 당시 뉴타운 정책을 많이 썼어요. 그래서 뉴타운 국회의원이다 이렇게도 또 혹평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또 이제 20대 국회, 지난 국회지요. 지금 21대니까 20대 국회는 정말로 우리 국민들이 동물국회다, 식물국회다 얼마나 지탄을 받았습니까? 어? 오죽하면 동물국회다, 또 죽어있는 식물국회다, 아무 일도 못하고 싸우고 그냥 여의도 국회 의사당이 난장판이 됐어요. 20대 국회 때. 그래서 21대 국회는 좀 잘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21대 국회는 이건 설상가상입니다. 그때 당시 21대 국회가 2020년 4월인데 그 당시 김종인 미래통합당 총괄선대위원장이 어떻게 말을 했냐? 청와대, 에? 그러니까 이제 문재인 대통령 그 시절이죠. 2022년, 20년이니까 청와대 돌격대가 당선이 되면은 국회는 바이러스에 감염이 돼서 나라가 망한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 당시 2020년 4월 달에요. 21대 국회의원 선거 전에 그 당시 그 문재인 대통령 청와대에 있는 그 있던 식구들이 좀 당선이 좀 몇 분이 좀 됐어요. 되고 오늘날 21대 국회를 왔는데, 이거 그 국회의원들이 국회의원에게 주어진 특권은 국회의원 개개인을 위한 특권이 아닙니다. 국민을 대표하기 때문에 주어지는 특권인데 국회의원 특권이 많이 있어요. 뭐 한 20여 개가 있다는데 대표적인 그 특권이 면책 특권, 불체포 특권, 발언권, 질문권, 질의권, 토론권, 표결권, 또 여기에다가 각종 수당, 지원, 경비, 보좌관 급여, 정치 후원금, 국회의원회관 사용 등등 국회의원의 1인당 연 7억 원이나 넘는 국민의 혈세가 들어갑니다. 그렇다면은 정치를 좀 제대로 해서 국민을 섬기는 정치, 생활 정치를 해야 하는데 오늘날 저도 지금 방송하기 전에 지금 검수완박에 대해서 여야가 지금 뭐 난리가 났어요. 예? 지금 그래서 국민들은 검수완박이 급선무가 아니고 국회 특권을 완전히 박탈하는 국회 탄핵을 해야 한다. 지금 이렇게 하고 있어요. 예? 20대 국회 때 동물국회, 식물국회 때 오죽하면 국민들이 국회의원들을 수입해서 오자. 수입 오면 저렇게 싸우지는 않을 거 아니냐. 이런 소리를 말을 했지 않습니까?
지난 이번 대통령 선거 때 저는 뭐 허경영 대통령 후보를 뭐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지만은 그분이 참 말하는 한 가지는 제가 공감하는 내용이 있어요. 국회의원을 반절을 그냥 싹 줄이고 명예직으로, 일단 그 적은 보수 적은 그 국회의원 월급도 그냥 확 줄이고, 그거 하나만큼은 허경영 대통령 후보가 그거 하나만큼은 국민들이 공감했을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국민들이 아우성치는 국회를 탄핵하자. 예? 그 지방자치 단체장은 국민소환제라고 있어요. 국민소환제. 선거를 통해서 선출된 대표를 투표로 파직을 할 수 있는 제도가 지방자치 주민소환제거든요. 그게 주민소환제. 그런데 이 국회의원은 이 주민소환제가 없어요. 그래서 국민소환 이번에 정말로 여야가 제대로 이렇게 국회의원 의정활동을 감시를 하려면은 국민소환제를 만들어야 해요. 그 지방자치같이 주민소환제 같은 국민소환제를 만들어서 뭐 함량 미달 국회의원이나 국민에게 봉사하기는커녕 국민을 우습게 보는 갑질 국회의원들, 또 자신의 역량보다도 대통령의 후광을 그늘에서 의정활동을 하는 이는 함량 미달 국회의원은 국민 소환제로 반드시 퇴출시켜야 한다고 저는 강력하게 주장하는 바입니다. 그 국민 소환제에 그 유권자의 기대를 저버리고 함량 미달의 의정 활동이나 국민 정세에 어긋나는 행위를 일삼는 국회의원들은 국민 소환제 법을 만들어서 퇴출시켜야 한다고 많은 국민들이 지금 아우성을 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국민들이 많은 공감을 할 것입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세 번째 섹션 들어가겠습니다. 그 세 번째 섹션은 곧 6월 1일 날 지방선거가 이제 곧 뭐 한 달여 좀 남았습니다만은 선거가 돌아옵니다. 이 선거가 돌아오면은 이 선거 브로커들이 많이 있어요. 쉬운 예로 뭐 X82 브로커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지방선거에 나오시는 그 후보자들을 위해서 제가 몇 가지 네 박자 선거운동 팁을 제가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첫 박자는 그 유형을 제가 말하는 것이요. 네 가지가 있는데, 첫 박자 유명무실, 두 번째 박자 천만다행, 세 번째 박자 백해무익, 네 번째 박자 금상첨화, 이렇게 네 박자가 선거 유형, 브로커들의 유형이 네 박자가 있는데 그 첫 박자 유명무실을 먼저 제가 하겠습니다. 저도 선거를 한 10번 이상 저도 한번 해봤습니다만은 뭐 국회의원, 제 국회의원 선거를 비롯해서 뭐 대통령 선거, 그 다음에 뭐 시장 선거, 뭐 여러 선거를 제가 뭐 선대위원장도 맡고 직접 제가 또 출마해봤고 선거를 해본 그 노하우가 있어서 이번 6월 1일 지방자치에 출마하는 후보들의 그 뭐라 할까, 그 조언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첫 박자 유명무실한 그 브로커들이 있어요. 명함을 보면은 각종 사회단체 뭐 회장 무슨 뭐 고문 경력이 화려해요. 뭐 그리고 내가 우리 후보를 도와주겠다. 내가 도우면 1000표, 2000표 막 이렇게 허풍을 떨어요. 와서. 그런데 이런 분들은 실질적으로 선거운동을 하지 못해요. 왜냐하면은 그런 대로 그 유명인이기 때문에 그 유명인이라는 것은 그 이 사람 저 사람의 사이 단체의 장이 되면은 이 사람 저 사람 후보들의 눈치를 보게 돼 있어요. 그리고 중립을 지킵니다. 어? 그 우리 주위에 그런 분들 많이 있잖아요. 이름은 있는데 실질적으로 표에 도움이 안 되는 사람, 응? 이런 사람을 유명무실 선거운동을 하는 사람을 유명무실이라고 합니다. 유명무실. 이름은 있어요. 뭐 학력도 있고 경력도 화려하고 아는 사람도 많고 지역에 뭐 유명 인사고. 그런데 이런 사람들이 와서 선거운동을 도와준다고 하는데 사실 선거운동은 못해요, 이런 사람들이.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유명무실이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두 번째 박자, 천만다행. <laughs> 천만다행이라고 있어요. 뭐 친지도 많고 지인도 많고 뭐 나만 믿어라. 어? 내가 그 후보를 당선을 시키겠다 이렇게 얘기하고, 또 그런 대로 또 의리도 있어요. 그래서 주위에 사람들이 좀 많이 따라요. 그래서 아, 이 사람을 이렇게 내 선거에 도움이 되게 한번 해봐야겠다 했는데, 사실 이렇게 뜯어놓고 보면은 이런 사람들이 별 그 도움이 안 돼요. 그러나 도움은 안 되지만은 자기 표는 찍어줍니다. <laughs> 자기 표는 자기 표하고 또 거기다 잘하면 자기 식구 표는 또 찍어줘요. 그래서 제가 선거를 통해서 얻은 것은 이런 사람들을 천만다행이다. 응? 천만다행이다. 이렇게 구분을 한번 해봤습니다. 또 세 번째 박자는 백해무익, 백해무익이 있어요. 이 사람은 선거운동을 해준다고 그냥 불락해 와요. 예? 선거운동을 해주겠다고 불락해 오고, 그러나 또 지역에서 또 평가는 또 안 좋아요. 그럼 제발 좀 이런 사람들은 좀 안 왔으면 좋겠는데, 또 선거하는 입장에 후보자 입장에서는 또 문전박대를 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렇게 받아주는데, 또 이런 사람들이 간간히 또 금전을 또 요구해요. 막 내가 누구를 만나는데 뭐 식대가 필요하다, 또 뭐 거마비가 필요하다. 이번에 우리 그 전라북도의 전주시장 선거에서도 그런 사례가 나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뉴스가 나오고 그랬는데, 꼭 선거 브로커들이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응? 그리고 또 만약에 이런 사람들이 그 협조를 잘 않고 요구를 안 들어주면은 또 막 그냥 밖에 나가서 그 후보를 비방하고 정말로 이렇게, 응? 뭐라고 할까, 이 선거에 그 악재 도움이 안 되는 사람들이, 이런 사람들을 제가 구분을 해봤어요. 백해무익이다. 백해무익. 그런데 또 이런 사람들이 백해무익, 선거에 도움도 안 되고 뭐 금전이나 요구하고 뭐 평도 안 좋은 사람들이, 이런 사람들이 또 당선이 되면 제일 먼저 찾아와요. 제일 먼저 찾아와요. 또 전화도 제일 먼저 하고, 뭐 어떤 후보를 내가 열심히 도와서 당선시켰다. 이 선거판에 보면은 그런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백해무익한 이런 그 선거 브로커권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을 제가 백해무익 백해무익하다. 이렇게 제가 구분을 해봤어요. 마지막 네 번째는 금상첨화, 금상첨화. 참 이런 분들이 많으면은 많을수록 다다익선 당선이 됩니다. 예, 일당 100원을 하시는 분인데 지역에서 인품도 좋고 또 평도 좋고 매너도 좋아요. 또 이런 분들이 또 경제력도 있어서 후보가 뭘 도와주려고 해도 거부를 합니다. 아, 내가 우리 후보를 좋아서 하는 거기 때문에 내가 알아서 내 돈 쓰고 할 테니까 걱정 말으라고 후원도 해주고 후원금도 내주고 후보보다도 더 열심히 뜁니다. 뭐 지인들 뭐 연락처나 핸드폰 주소까지 막 적어다 후보한테 주면서 꼭 전화를 하라고 하고 연락하라고 하고 뭐 그런 사람들을 선거 사무실에 데리고 와서 또 후보하고 또 인사도 시켜주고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많이는 없지만은 이런 금상첨화 같은 이런 선거운동을 만나면은 당선이 됩니다. 예. 이런 사람들을 제가 이제 구분을 하면은 금상첨화라고 제가 구분을 하고 싶어요. 그래서 이번에 6월 1일 날 지방자치 선거에서 유명무실한 사람, 천만다행이는 사람, 백해무익이란 선거 브로커 꾼들, 금상첨화 같은 이런 후원자들을 많이 많이 만나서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박종완TV 방송에서도 바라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어떻게 보셨습니까? 6월 1일 지방선거가 한 달 여일도 남지 않았습니다. 바른 선거, 바른 정치, 공명선거로 이번 6월 1일 제8위 전국 동시지방선거는 정말로 생활정치의 지역 일꾼, 풀뿌리 민주주의가 발전할 수 있는 지역 일꾼, 당보다도 사람 능력을 보고 뽑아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리면서 이번 주는 여기서 작별의 인사를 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다음 주에 만나요. See you again. 감사합니다.